춘천에는 닭갈비밖에 없다고요? 현지인들이 가는 맛집은 따로 있죠. 비장에 숨어있는 맛집들 풀어볼게요. 춘천 현지인들의 꽁꽁 숨겨놓은 노포 찐맛집들 열 곳 공개합니다. 현지인 픽 춘천 노포 찐맛집 열 곳 총정리. 밀두레. 춘천 근화동의 보석 같은 노포 맛집이에요. 가정집을 개조한 곳이라 식당 포스는 없지만 웨이팅 있는 특급 hot place예요. 이 집의 대표 메뉴 들깨수제비. 고소하고 걸쭉한 게 정말 맛있더라고요. 김치까지 야무져서 더 대박이에요. 새콤한 비빔국수도 강추인데 양념에 강고기가 들어가서 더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노릇노릇 해물파전 팔천 원인데 꼭 주문하세요. 오징어가 잘게 들어가서 식감도 좋아요. 싹싹 다 비우고 왔네요. 가야갈매기. 춘천시 된장찌개 넘버원이에요. 이 집 달래된지랑 생갈매기살은 못 참아요. 단골들 그득한 춘천 운교동 노포 맛집인데 육즙 팡팡 터지는 생갈매기살의 육향과 식감도 매우 좋고 달래 넣고 끓인 향긋한 된장찌개는 정말 대박이에요. 이 집은 김치도 맛있고 쌈채소도 잘 나와서 고기랑 먹으면 꿀맛이에요. 함흥냉면옥. 천구백오십구 년에 오픈한 춘천시청 앞 함흥냉면의 근본급 터줏대감 맛집이에요. 일단 뜨끈한 온육수부터 끝내주고 함흥냉면은 쫀쫀한 면발도 새콤한 건더기도 너무 맛있어요. 양념에 과하지 않은 새콤함과 달달함, 전체적인 밸런스가 훌륭해요. 다 먹고 텁텁하지 않아서 좋았어요. 이 집은 얼큰한 육개장도 인기 메뉴예요. 면이 싫으시면 육개장 드셔보세요. 건더기도 실해요. 자매닭갈비. 춘천 퇴계동 건설회관 부근이에요. 주변 직장인분들은 점심시간에 여기 다 모이시는 것 같아요. 닭갈비 백반 일 인분 만 원인데 계란 후라이도 셀프 무제한이고 푸짐한 상차림도 야무져요. 메인 메뉴인 매콤한 닭갈비도 맛있었지만 밑반찬도 다 괜찮더라고요. 국까지 나와서 더 좋아요. 백반은 점심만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풍물생고기. 춘천 온의동 풍물시장에 위치한 노포 고깃집이에요. 여긴 야장까지 있어서 더 좋아요. 이 집은 두툼한 목살도 맛있지만 대표 메뉴 족발구이를 먹어줘야 해요. 쫄깃한 살코기가 대박인데 이 집에서만 맛볼 수 있는 특급 별미예요. 김치랑 양파까지 같이 볶아주고 야무지게 해치워주세요. 마지막 볶음밥도 당연히 필수인 거 아시죠? 국수닭. 여름에는 더 핫해지는 춘천 퇴계동 초계국수 맛집이에요. 시원한 국물부터 바로 드링킹 각. 면발도 쫀쫀하니 좋고 새콤한 비빔국수도 맛있어요. 이 집은 무엇보다 사천 원 하는 메밀치킨이 정말 맛있는데 웬만한 치킨집들보다 훨씬 괜찮아서 꼭 추천드리고 싶어요. 장수장.
간짜장 국밥은 바로 여기예요. 천구백팔십칠 년부터 이어져 온 춘천 강대후문 노포 맛집이에요. 축협사거리에서 강대병원 올라가는 길에 위치해 있어요. 평소에는 국밥만 먹었었는데 간짜장 진짜 맛있더라고요. 다른 곳에 비해서 소스 맛이 과하지 않아서 좋았어요. 국밥은 얼큰하면서도 후추 맛이 올라오는 맛이라 해장하시는 분들한테도 매우 사랑받는 맛. 건더기는 돼지고기 베이스에 대파가 크게 썰려서 들어가 있는데 시원하기도 하면서 덕분에 건더기 식감도 쏠쏠해요. 땡촌 닭발. 닭발이랑 닭날개의 성지예요. 지점이 많지만 후평점이 최고. 매운맛 러버들이라면 더더욱 가봐야 하는 곳이죠. 닭발 이 인, 닭날개 이 인, 총 사 인분 주문했는데 주먹밥이 두 대접이나 그냥 나오네요. 치킨무랑 미역국도 기본 제공이니 맵찔이도 먹을 수 있어요. 닭날개랑 닭발은 마요소스에 찍어 먹으면 더 맛있는데 초벌된 숯불 맛에 맛있는 매운 양념까지 진심 따봉이에요. 계란찜이랑 누룽지탕은 양도 푸짐할 뿐더러 닭발이랑 케미도 넘나 좋으니 꼭 드셔보세요. 종가유황오리, 오감탕으로 유명한 바로 그곳이에요. 오래된 시골집 감성의 식당이었는데 새 건물로 새롭게 바뀌었어요. 오감탕은 종류도 다양한데 걸쭉하고 향긋한 능이 버전 추천드려요. 일반 뼈 오감탕은 만 원이고 걸쭉한 들깨와 능이, 오리 순살이 들어간 능이 오감탕은 만 오천 원이에요. 건더기 푸짐함은 여전하고 순살이라 먹기도 편해요. 걸쭉한 국물도 너무 좋고 칼국수 면사리까지 풀어서 든든하게 해치워주세요. 온정, 옛날 옥미관부터 시작된 정말 오래된 노포 맛집이에요. 춘천 동면 지내리에 있어요. 수타로 만든 짜장면 면발도 짜장도 진짜 끝내주고 매콤한 고춧가루 당연히 필수죠. 배추김치도 적당히 익은 게 찰떡궁합이라 김치만 두 번 리필했네요. 탕수육은 부먹으로 나오는데 소스까지 진짜 맛있어요. 손짜장 사랑하는 분들께 강추드려요. 구독자님들의 숨은 맛집은 또 어디가 있나요? 다음에 더 재밌고 알찬 정보로 찾아올게요. 특별한강원 구독하고 더 많은 소식 받아보세요.